상용로그 구하기 중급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 보시면 주어지는 조건식에 보니까 밑이 없는, 그죠? 없는 경우는 밑이 얼마예요? 10이죠. 즉 상용로그에 대한 문제예요. 자, 상용로그가 나오면 이와 같이 틀이 잡혀 있어야 돼요. 제가 119 수학에서 이렇게 상용로그 부분을 뽑아왔어요. 상용로그가 나오면 일단 기본 개념부터 조금 설명드리고 요 사용 범위를 설명드릴게요. 어떤 수 A가 있어. 근데 이 A가 엄청나게 크거나 엄청나게 작아요. 그럼 관리가 안 돼. 그래서 여기다가 십진법인 경우는 상용로그 10을 취해. 우리가 십진법으로 A를 쳐다볼 때는 여기다 취해. 그러면 요 값이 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데 이 상태로는 안 돼. 구분을 해야 돼. 뭐로? 자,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을 구분을 하는 거예요. 그럼 이 정수 부분은 이 실제 수 있죠. 이 실제 수에 뭘 나타내? 자, 자릿수를 나타내는 거야. 정수 부분에 플러스 2라면 자릿수가 되는 거야. 얘는 그 자릿수가 결정나면 들어가야 되겠죠. 들어가는 숫자예요. 즉 얘는 들어가는 숫자를 나타내는 거야. 됐죠? 그때 숫자는 로그로 표시해야 돼. 원래 소수는 0과 1 사이죠. 들어갈 때는 로그로 표시해야 돼. 0은 로그 1이죠. 1과 뭐다? 10으로 로그로 표시해야, 이렇게 바꿔야 되는 거야. 자, 요 정도 기본을 알고 문제 갖다 써먹으려니까 이게 안 돼요. 그래서 사용 범위를 알아야 되겠죠. 여기처럼 다섯 가지 상용 로그 나오면 개념 쪽에 두 가지. 첫 번째, 정수와 소수 부분 표시하는 방법. 두 번째, 개념을 이해할 수 있어야 돼. 개념 쪽에. 자, 이제 구하기에는 숫자인 경우, 두 조건을 주어지는 경우, 그 다음에 함수형으로 주어지는 경우, 이거에 대한 대응법을 확실히 알고 있어야 되겠죠. 자, 지금 이 문제 보세요. 뭔지 모르지만 x를 구해야 되겠네. X를 구해야 돼. 즉 a를 구해야 돼. 그럼 a를 구하려면 조건 몇 개를 주어져야 돼? 두 개를 주어져야 되겠죠. 그 두 개를 주어지는 형태가 하나, 둘, 세 가지야. 숫자를 주어지면 확 주어진 거야. 그죠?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조건이 두 개를 주었어요. 여기에 해당되는 거야. 조건 1, 조건 얼마야? 2야. 됐죠?
그러면 어떻게 구하느냐? 자, 나는 n과 알파만 구한 끝이야. 그래서 자, 로그 x를 뭐라고 나느냐? n. 자릿수네. 이거 몇 자릿수야? 뭐 50이 됐든 56이 됐든 두 자릿수죠. 그럼 지표 1이야. 1 플러스 알파라고 놓자. 여기서 중요한 거 알파는 소수인데 10이 안 들어갔어. 그러니까 뭐다? 0보다 크고 1보다 작다. 10이 안 들어갔어요. 그죠? 자, 요렇게 놨어. 나는 그러면 이제 알파만 구하면 되겠죠. 요 조건 갖고 구하면 돼, 안 돼? 구하면 되겠죠. 자, 여기서 이제 쓰는 게 뭘 쓰느냐? 상용로그 표시. 자, 우리가 상용로그 표시할 때 x를 표시할 때 정수와 소수 부분을 표시할 수도 있지만 이 정수 부분을 가우스로 표시할 수 있어. 이렇게 가우스로 표시하면 로그 x의 가우스 표시하면 정수죠. 소수 부분은 또 어떻게 표시할 수 있어요? 전체에서 전체 값에서 뭐 빼면 돼? 정수 부분 가우스 빼면 되겠죠. 그죠? 이렇게 표시할 수도 있죠. 됐죠? 근데 여기 표시를 보니까 내가 장난만 잘 치면 뭔가 될 것 같아. 일로 넘겨보세요. 그럼 얼마? 로그 x 빼기 로그 x에 뭐 씌워서? 가우스 씌운 거예요. 자, 로그 x의 몇 3승 빼기 자, 로그 x의 3이죠. 그러니까 얘는 뭐의 가수야? 로그 x의 가수. 얘는 뭐의 가수야? 로그 x 3승의 뭐야? 가수야. 오, 얘 가수와 얘 가수가 뭐하대? 같대. 같다. 됐죠? 그러면 두 가수가 같다는 얘기는 여기도 뭐 곱하기 뭐, 뭐 더하기 뭐일 거고 여기도 뭐 더하기 뭐이겠죠. 얘가 같다는 얘기는 빼면 계산법은 빼면 나오죠. X의 3승 빼기 로그 x는 뭐가 나와야 돼? 정수가 나와야 되겠죠. 왜? 소수가 같으니까. 됐죠? 그러면 이제 계산해보세요. 로그 x의 얼마? 제곱이야. 제곱이 뭐 나와야 돼? 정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럼 내가 로그 x 여기에 놨죠. 제곱이야. 제곱은 여기다 2 곱하면 되겠죠. 얼마? 2 플러스 2 알파. 얘가 정수야 돼. 그러면 알파의 범위가 0이죠. 그럼 2알파의 범위는 얼마? 2배니까 0보다 크고 2보다 작죠. 그럼 여기 정수 뭐밖에 없어. 얘가 정수 되려면 이 값이 1인 경우지요. 그래서 알파 찾은 거야. 2알파가 1이야. 알파는 얼마? 2분의 1이야. 그럼 다 찾았죠. 얘가 얼마? 2분의 1이야. 그래서 자, 로그 x는 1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얼마다? 2분의 3이다. 여기에 몇 배 달래? 4배 달래.
만약에 x 구하라면 이렇게 구하면 되겠. x는 로그의 성질 10의 2분의 3 요거 3승 요거 쓰면 되지만 로그 x를 구하라고 물어보죠. 4배 해주니까 얼마다? 답이 6. 요렇게 처리할 수가 있겠죠. 쉽게. 그죠? 자, 그래서 어쨌든 간에 제가 이 카페에 문제를 이 원리를 다 할 수 있게끔 있죠. 순서대로 문제를 올리는데, 그죠? 개념 잡는데 만약에 한계를 느끼면 119 수학 보세요. 119 수학은 처음서부터 깔끔하게 있죠. 정리작업 돼 있기 때문에 쉽게 상용로그를 있죠. 습득할 수가 있다고요.